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하유진이고 올해 서른 살이에요. 경기도에 살고 있고 동갑인 남편과 딸 하린이랑 셋이서 살고 있어요. 우리 집은 제가 일을 하고 남편은 전업주부예요. 왜냐하면 남편은 대장난치병을 앓고 있어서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거든요. 입원하기도 하고 남편의 병세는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고 있어요. 남편의 병이 확실하게 드러난 건 딸이 태어나기 얼마 전이었어요. 그 전부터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컨디션이 불규칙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점점 더 상태가 나빠지더니 결국 진단받은 병은 대장 난치병인 거였죠. 남편은 제게 미안하다며 이제 곧 아이가 태어날 텐데 아빠인 자기가 이런 상태라 죄스럽다고 몇 번이고 제게 사과를 했어요. 저는 사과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고 앞으로 태어날 딸과 셋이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했어요. 그러기 위해서라면 제가 무엇이든 하면 되는 거니 남편에게 병에 지지 말고 힘내라고 계속 격려해 주었어요. 이 말은 남편을 향한 말이지만 또 한편으론 저 자신을 격려하는 말이기도 했어요. 그렇게 딸이 태어났고 출산휴가가 끝나면서 저는 직장에 복귀하게 되었어요. 남편의 컨디션을 고려해 딸은 어린이집에 맡기기로 했어요. 남편이 컨디션이 좋을 때는 남편이 딸을 하원시킬 때도 있었어요. 그렇게 가사와 육아를 분담하면서 어떻게든 생활을 한 지 사 년. 딸은 네 살이 되었어요. 딸은 네 살이지만 아빠가 아프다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건지 남편이 몸이 안 좋을 때는 혼자서 얌전히 놀더라고요. 어떨 때는 남편을 도와주려고도 하는데 이럴 때는 돌돌이를 쥐어주면 재미삼아 밀고 다녀요. 청소를 다 했다고 하면 칭찬을 해줬고 왠지 모르게 뿌듯해하는 모습이었어요. 남편도 그런 딸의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봤어요. 지난 세월 동안 딸이 성장한 것 외에 또 다른 변화가 있었어요. 바로 시댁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로 이사한 것이죠. 처음에는 시부모님께서 동거를 권유하셨지만 사적인 공간이 꼭 필요했던 저는 거절했고 가까운 곳으로 이사하는 것으로 시부모님을 설득했어요. 남편은 동거를 원했지만 다행히 제 의견을 들어줬어요. 이사를 하고 나서부터 전업주부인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자주 오셨어요. 평일 낮에 시어머니가 와서 뭘 하는 건지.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집안일이나 남편의 간병을 위해 오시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우리 집에 와서 남편과 함께 거실에서 편히 쉬고 점심 식사 후 남은 음식물을 치우지도 않고 제가 돌아오기 전에 사라져버리세요. 시어머니는 청소하기는커녕 오히려 더럽히기를 반복하는 거죠.
남편에게 이런 것들을 신경 써달라고 여러 번 말해봤어요. 어머님이 오는 건 좋은데 다만 어지럽힌 거 그대로 두고 돌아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어머님께 먹고 남은 거랑 그릇들 싱크대에 갖다 놓는 것만이라도 해달라고 말해주면 안 돼? 그러자 남편은 별거 아닌데 뭘 그렇게 중요한 것처럼 말하냐며 그런 걸로 소심하게 언성을 높이느냐고 제게 오히려 화를 냈어요. 저는 별거 아닌 것처럼 말하는 남편의 태도에 화가 나서 어머님께 말 안 할 거면 당신이라도 좀 치우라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본인은 몸이 안 좋을 때도 있으니 약속해 줄 수 없다며 비겁하게 건강을 빌미로 말을 얼버무렸어요. 물론 병으로 고생하는 남편의 마음을 잘 알지만 네 살짜리 딸도 할 수 있을 법한 것을 왜 몇 배나 나이 많은 어른들이 못하는지 이해가 도통되지 않았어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시어머니의 만행은 이뿐만이 아니에요. 저녁으로 먹으려고 만들어 놓은 음식을 먹어버리는 거예요. 저녁이면 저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퇴근하고 돌아오면 배고픈 우리 딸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빨리 요리를 완성하기 위해선 미리 만들어 놓거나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은 정말 필수예요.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놓은 음식을 시어머니는 아무 거리낌 없이 먹어 치우는 거예요. 함께 점심을 먹는 남편은 시어머니가 먹는 음식이 딸을 위해 미리 만들어 놓은 음식이라는 걸 분명 알 거예요. 그런데도 아무런 신경도 쓰지 않고 그냥 먹게 놔두는 거죠. 이쯤 되면 저도 짜증이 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시어머니에게 직접 항의하러 갔어요. 어머님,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것들 마음대로 먹지 마세요. 그것들 할인이를 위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집에서 점심을 먹는 건 좋지만 먹을 음식은 가져와서 드시면 안 돼요. 화가 나서 시어머니에게 말했더니 시어머니는 무뚝뚝하게 얼마나 대단한 음식이길래 그렇게 화를 내냐며 그 정도 반찬쯤이야 금방 만들 텐데 화를 낼 만큼 오래 걸리냐고 되물었어요. 저는 시어머니의 말투에 짜증이 났어요. 일단 마음을 가라앉히고 제 입장에서는 직장인이기에 시어머니와는 시간 쓰는 방식이 다르니 이해 좀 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전업주부로 지낸다고 지금 무시하는 거냐며 일한다고 유세 떠는 거냐며 나무라시는데 너무 황당했어요. 이렇게 계속 서로가 자기 주장만 내세운다면 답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때 마침 시아버지가 들어오셨는데 무슨 일이냐고 물으셨어요. 시어머니가 바로 입을 여셨는데 자기에게 유리하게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시아버지는 그냥 가만히 듣기만 하셨어요. 시어머니의 이야기가 끝나자 제 이야기도 들어보겠다고 하셨어요.
양측의 주장을 듣고 시아버지가 내린 판단은 어머님이 저를 괴롭히는 것 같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우리 집에 가지 말라며 시어머니께 호통치셨어요. 다행히 저희 완전한 승리로 끝났어요. 정말 시아버지께 너무 고마웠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이대로 물러설 수 없었을 거예요. 남편을 끌어들여 저를 향한 복수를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정말 시어머니는 우리 집에 오지 않으셨어요. 남편이 요즘 엄마가 오지 않는데 무슨 일인지 아냐고 묻기도 했는데 저는 시치미 떼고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어요. 남편에게 괜히 다 말해서 시어머니에게 동정이라도 받으면 또 곤란한 일이 생길 것 같아 그냥 조용히 넘어가고 싶었거든요. 그로부터 삼 개월이 지났을 때였어요. 솔직히 한 달쯤 지나면 또 우리 집에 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었던 터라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길까봐 걱정이 될 정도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일이 너무 바쁜 데다 그날따라 몸이 좀 안 좋았어요. 다음날 업무에 지장을 주면 안 되겠다 싶어 정시에 퇴근하고 집에 가려고 할 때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어요. 저녁에 다 같이 모여서 저녁을 먹자며 준비는 알아서 해놓을 테니 참석하라고 하셨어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저는 크게 한숨을 내쉬었어요. 시댁에 도착하니 시어머니와 남편 그리고 딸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갑자기 이런 말을 꺼내는 거예요.
계속 생각했는데 내 몸 상태가 좀처럼 안정되지 않는 것 같지 않아?
갑작스러운 이야기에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남편의 몸이 좋아지지 않는 건 모두 다 저 때문이라고 했어요. 너무 놀란 저는 입이 떡 벌어졌어요.
매일 못생기고 역겨운 집사람 얼굴을 보니 안 아프다가도 다시 아픈 것 같아.
매일매일을 남편과 딸을 위해 열심히 사는 사람에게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져 대답할 수 없었어요. 그때 남편은 비장의 카드를 꺼냈어요. 바로 저보다 더 좋은 여자와 재혼하겠다는 거였죠. 환경이 바뀌면 이 병도 증상이 좋아질 거라는데. 저는 잘 돌아가지 않는 머리로 생각해낸 한 가지 질문을 던졌어요. 원하는 게 이혼인 거냐고 물은 거죠. 남편은 웃으며 시어머니에게 신호를 보냈는데 시어머니는 안방 선반에서 서류 한 장을 꺼내왔어요. 그건 바로 이혼신고서였고 이미 남편은 서명을 마친 상태였어요. 서명하기 전에 저는 꼭 들어야 할 말이 있었어요. 좋은 여자랑 재혼하겠다고. 재혼 상대는 있어?
그런 건 차츰 생각해 볼 거야. 지금 다른 여자랑 만나고 있으면 바람 피웠다고 해서 위자료를 줘야 하잖아. 이미 그런 건 다 생각해놨지.
하린이는 어떻게 할 건데?
하린이는 내가 데리고 살 거야. 그러니까 당분간은 하린이랑 여기서 살 테니 너는 아파트로 돌아가든 친정으로 돌아가든 이사 갈지 말아보도록 할래?
혼자서 이혼을 추진하면서 딸의 양육권까지 마음대로 가져가려고 했어요. 이혼은 어쩔 수 없다 해도 딸의 양육권만은 절대 남편에게 넘길 생각이 없었어요. 하린이는 내가 데려갈 거야. 아직 벌이도 없는 사람한테 어떻게 맡겨? 그러자 이번에는 시어머니가 말하는데 남편은 이제 일할 거니 손녀는 자기가 돌보면 된다며 거실 한구석에서 놀고 있던 딸한테 할머니랑 살고 싶지 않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딸은 엄마랑 살고 싶다고 했어요. 그 말에 다급해진 시어머니는 조급한 표정으로 딸을 설득하려 했어요. 하지만 딸은 고집스러운 면이 있어서 아마 생각을 바꾸지 않을 거예요. 당연한 결과였지만 딸이 저와 함께 있고 싶다고 해서 너무 기뻤어요. 딸이 저와 함께 할 거란 걸 알았기 때문에 저는 이혼 서류에 서명했어요. 저는 딸을 데리고 친정으로 갈 거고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는 부동산에 내놓을 거니까 빨리 짐 빼가라고 했어요. 일주일에 시간을 주겠다고 말하고 딸을 데리고 집을 나섰어요. 뒤에서 딸을 부르는 남편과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모두 무시했어요. 다음 날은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필요한 최소한의 짐만 들고 친정으로 향하기로 했어요. 참고로 어제 전 남편은 이 아파트에 돌아오지 않았어요. 친정집까지는 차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친정집에 가는 길에 딸과 최근 있었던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러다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어느 날 어린이집에서 하원할 때 남편 대신 시어머니가 데리러 왔다고 해요. 시어머니와 함께 아파트에 들어가려는데 현관에서 처음 보는 여자가 나왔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다급한 목소리로 너무 일찍 왔다고 미안하다고 했다는데 전 남편은 괜찮다며 아직 딸이 어리니까 금방 까먹을 거라고 말하며 그 여자를 배웅했다는 거예요. 아직 딸이 어리지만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건 분명 바람을 피운 게 확실했어요. 나중에 상대를 찾을 것처럼 하더니 이미 상대가 있네. 저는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이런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전 남편에게 더 이상 딸을 맡길 수 없어요. 집에 도착한 우리를 부모님이 환하게 맞아주셨어요. 당분간은 여기서 출근을 하려고 했어요.
딸은 어린이집에 갈 수 없으니 당분간 집에 있게 하고 엄마가 돌봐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딸이 말한 내용을 뒷받침하기 위해 저는 흥신소에 조사를 의뢰했어요. 조사를 의뢰하는 동안 변호사도 선임해 양육권 문제도 해결하기로 했어요. 분명 전 남편은 쉽게 포기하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일 개월 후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설명을 들으니 전 남편은 역시 외도 상대가 있었어요. 외도는 우리가 이혼하기 삼 개월 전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전 남편은 몸이 안 좋은 날에는 여자를 집으로 데려오고 몸이 좋은 날에는 대낮부터 당당하게 데이트를 하고 있었던 거죠. 상간녀는 아직 이십 대 여자였어요. 저는 문득 이런 의문이 떠올랐어요. 이 두 사람은 도대체 어디서 만났을까? 조사 결과를 자세히 읽어보니 데이트 어플로 만난 듯 하더라고요. 이를 바탕으로 변호사가 전 남편에게 위자료 청구 내용 증명을 보냈어요. 그 내용 증명에는 외도에 대한 위자료와 딸의 양육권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며칠 후 내용 증명을 읽은 듯한 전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위자료며 양육권이며 왜 마음대로냐며 전 남편은 전화기 너머로 소리쳤어요. 저는 사실에 근거해서 위자료를 청구한 것뿐이라고 하고 화장 떡칠한 여자가 그렇게 좋더냐고 비꼬았어요. 솔직히 그 여자는 화장빨이지 그렇게 이쁜 건 아닌 것 같았거든요. 그 사실을 전 남편에게 말했더니 더 화를 냈어요. 지금은 저보다 그 여자가 훨씬 이뻐 보이고 소중하다고 하길래 그럼 할인이는 중요하지 않다는 뜻으로 이해해도 되겠냐고 물었어요. 물론 양육비 때문에 양육권을 주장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기에 절대로 딸의 양육권은 제가 가질 거라고 어필했고요. 양육비도 당연히 제대로 받을 거라고 했고 재산 분할 또한 정확하게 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근데 남편이 분할할 재산이 없는데 무슨 재산 분할이냐며 비웃었어요. 병원 다니느라 돈 다 쓰고 없는데 가져갈 게 있으면 가져가 봐라길래 남편이 몰래 숨겨뒀던 통장 이야기를 했어요. 우연히 보게 된 통장이었는데 그 통장에는 약 삼천만 원 정도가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돈이라도 재산 분할하겠다고 하니 남편은 결혼하기 전에 모아놨던 돈이니 재산 분할 대상이 아니라고 큰소리 치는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그런 돈이 있으면서 경제적으로 힘들 때 언제나 저한테만 의지하던 게 생각나 정말 전 남편은 제정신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소름 돋았어요.
정말 돈에 환장한 인간이란 걸 이제야 알게 된 거죠. 저는 어쩔 수 없이 위자료나 제대로 준비하라고 말하고 그 상간녀와 잘 먹고 잘 살라고 말한 뒤 전화를 끊고 차단해버렸어요. 과연 잘 먹고 잘 살지. 버림받지나 않으면 다행이겠네요. 저는 앞으로 변호사에게 모든 걸 맡길 생각으로 메시지도 차단했어요. 그 뒤에 변호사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혼의 주범은 아무래도 시어머니였던 것 같아요. 시아버지에게 혼이 난 걸 빌미로 전 남편까지 끌어들여 저를 궁지에 몰아넣으려 했던 거였죠. 이 사실을 즉시 시아버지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전 남편은 결국 위자료를 주기 위해 빚을 냈다고 하더라고요. 상대 여자는 도둑이 제발 저리듯이 사라져버렸고 저는 그 여자에게도 위자료 청구를 했어요. 반면 저는 딸과 함께 잘 살고 있는 중이에요. 새로 이사한 집은 회사나 친정집에서 좋은 곳에 위치해서 부모님이 놀러 오시기도 쉬운 곳이에요. 전 남편에게 딸은 되도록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양육비도 제대로 못 주는 남자가 무슨 염치로 딸을 볼 자격이 있을까요? 앞으로는 딸의 행복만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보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